씨발 개놈 새끼야. 장난해? 개놈 새끼야? 야, 마이크 집어던지지 말고 똑바로 얘기해라. 어? 내다? 씨발놈이 진짜 장난하고 앉았네. 개놈 새끼가 씨발 새끼가 진짜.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내가 지- 니 보고 얘기하냐. 똑바로 얘기했지 니한테. 어? 똑바로 좀 하라고. 어? 걔 존만한 새끼가 진짜 말 존나 지랄하네. 미친 새끼가. 아, 존나 열받네 정말로. 죄송한데요. 저 기지조인데요. 치우거든요, 이정요?
네, 네.
존나 열받네요, 진짜. 아까부터 계속 지랄하네, 이 새끼가 정말로. 씨발 새끼가 진짜.
네, 뭐 때문에요?
아니, 계속 불만을 가지면서 얘기를 하잖아요, 진짜. 게임을 못하게. 뭐라는 줄 알아요? 위로 보면은? 아, 씨발, 진짜. 말, 말, 말을 존나 기분 나쁘게 하네. 짜증나게. 이러네, 이 새끼가. 아, 씨발, 족같네, 진짜. 짱나고. 따지는 거예요? 내가 뭘 따져. 니한테 그랬잖아. 제가 왜 따져요? 이러면서 내가 니한테 뭐라 얘기했다고.
저기요, 여기 혼자 쓰는 톡방 아니잖아요. 근데 왜 지금 욕짓거리하고 지금 자빠지시는 거예요, 지금? 에? 지금 여기, 여기 톡방 지금 너 혼자 전세 냈어요, 지금? 그, 그쪽 기분 나쁜 것만 생각하지 마시고, 다른 사람 기분 나쁜 것도 생각하세요, 지금.
네, 죄송해요.
따지냐고 해서 지금 기분 나빠요, 지금?
그냥 다 아닥하시죠?
웨이브 오른쪽 성벽으로 떨어지세요.
싸우실 거면, 싸우실 거면 따로 방 파셔서 따로 싸우세요. 지금 다른 분들 다 피해보시는.
이거 흑형님 일 번 땡겨주세요. 일 번은.